얘들아, 모두 잘 지냈어?
네, 선생님. 오늘 정말 덥네요.
맞아요. 진짜 작년보다 훨씬 더 더워진 것 같아요.
그치. 얘들아, 요것 좀 봐봐.
지구가 얼마나 더워졌길래 이런 재난이 일어나는 걸까?
표를 보면 전 세계가 산업화되기 전보다 비교해서 섭씨 1.09도가 상승했어요.
1도 정도가 오른 건데 그게 왜 문제예요?
지구 표면이 1.5도만 올라도 극지방에 있는 얼음들이 많이 녹고 지구는 심각한 문제가 생기거든.
그럼 지구가 왜 이렇게 더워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지구가 더워지고 있는 것은 온실 기체가 증가하기 때문이에요. 이 중 어떤 음식이 온실 기체를 덜 만들까?
전 당근.
난 고기.
곡식이나 과일, 채소는 식물이기 때문에 광합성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양분으로 만들어요.
그럼 지구 온난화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거네요?
그렇지만 농사 짓는 과정에서 석유로 움직이는 많은 기계를 쓰거나 먼 나라에서 갖고 오면서 에너지를 쓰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산화탄소를 많이 만들게 되죠.
거봐, 고기가 최고야.
대신 소나 돼지, 닭은 사료를 먹어요. 사료를 생산하기 위해 숲을 없애고 농장으로 만들고 수입해와야 해요.
그러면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주는 숲이 줄어들겠네요.
게다가 소는 음식을 소화시키면서 엄청난 양의 메테인가스를 만들게 되는데 이것도 지구온난화의 큰 문제가 돼요.
거봐, 고기가 답이 아니지? 곡식이나 채소, 과일이 고기보다는 지구 온난화를 덜 일으켜요.
수입하는 식품보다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식품이 이산화탄소를 덜 만들어요.
우리 모두 지구를 위해 고기를 줄이고 곡식, 채소, 과일을 골고루 먹자.
수입산보다 국내산을 먹자.
그럼 문제를 또 내볼게요. 여기 있는 음식 중에서 이산화탄소를 더 많이 만드는 것은 어떤 음식일까요?
나는 갈비탕.
나는 된장국.
음식을 조리할 때 뭘 사용하죠?
가스나 전기요.
그럼 가스레인지나 전기를 많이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럼 갈비탕은 오래 끓이니까 온실기체가 많이 나오겠네요. 조리할 때 가스나 전기가 이산화탄소 발생의 원인이 됩니다.
조리 시간이 짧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구를 위해 조리 시간이 짧은 음식을 선택하자.
나도 약속.
아, 나는 급식 받을 때 항상 이상하게 많이 받아가지고 남기게 돼. 넌 어때?
음식을 버린다고? 선생님이 음식을 남기면 지구온난화를 더 일으킨다고 하신 말씀 기억 안 나?
음식을 남겨서 버리게 되면 음식이 썩으면서 메테인가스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식 쓰레기는 땅을 오염시킬 뿐만 아니라 지구 온난화에도 영향을 준 거죠. 이산화탄소 분자 하나보다 21배 더 지구 온난화에 영향을 준답니다.
아, 이제 기억났다. 아, 난 왜 급식 때만 되면 기억이 안 날까? 배고파서 그런가?
괜찮아. 이제부터 기억하면 되지.
남긴 음식물이 썩으면 메테인가스가 발생합니다.
메테인 1분자는 이산화탄소보다 지구온난화를 더 일으킵니다.
지구와 내 몸을 위해 음식을 먹을 만큼만 받자.
받은 음식은 깨끗하게 먹자.
그리고 생각해보니 심지어 나는 급식을 두 번씩 받은 적도 있어.
선생님께서 학교 급식의 양이 딱 적정한 양이라고 하셨어.
맞아요. 과식은 건강에도 좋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 학생들의 비만이 늘고 있어서 심각한 문제예요. 그리고 과도한 육식은 건강에도 좋지 않고요.
나만 해도 학교에서보다 집에서 고기를 더 많이 먹는 것 같아.
학교 급식처럼 집에서도 골고루 먹으면 건강에도 도움이 될 거야.
학생들 중에 비만이 늘고 있어서 심각한 문제입니다.
과식과 과도한 육류 섭취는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건강을 위해 고기를 조금만 줄이자.
학교 급식처럼 영양소를 골고루 먹자.
그래도 난 고기가 좋은데 어떻게 하지?
고기를 선택하면서도 지구온난화에 덜 영향을 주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고기 중에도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는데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소는 사료도 많이 먹고 사료를 소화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메테인가스를 발생하게 되는데, 사료를 많이 먹으니 사료 재배를 위해 산화 이질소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육류도 소보다는 돼지, 돼지보다는 닭이 훨씬 온실기체를 적게 발생해요. 그리고 식물 중에도 콩이나 브로콜리, 귀리가 들어간 음식은 고기와 비슷한 역할을 한답니다.
오, 방법이 있네요. 수입 쇠고기보다는 국내산이나 닭고기로 바꾸면 되겠네요.
맞아. 콩이 들어간 음식도 좋은 방법 중 하나야.
소는 사료도 많이 먹고 소화 과정에서 메테인도 많이 발생시켜 지구 환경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고기를 먹고 싶으면 소보다는 닭이 좋고 콩이 들어간 음식도 좋습니다.
지구와 내 몸의 건강을 위해 수입 쇠고기보다는 국내산이나 닭고기를 선택하자.
콩이 들어간 음식을 선택하자.
나는 그린 급식이 나올 때 맛없을까 봐 걱정돼.
그래? 나는 어떤 채소나 과일이 나올지 기대되는데.
지나친 육식을 줄이고 채식을 경험하는 것은 건강에도 좋아요. 동물을 키우는 데 필요한 사료도 줄이고 온실기체도 줄이고 숲도 지킬 수 있죠.
저는 그린 급식을 하면서 고기가 안 나와서 좀 서운하긴 했지만 그래도 잘 먹어볼게요.
저는 그린 급식을 하면서 때마다 나오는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먹을 수 있어서 오히려 좋았어요. 오이, 호박, 시금치, 브로콜리, 사과, 자두, 감, 감귤, 수박, 참외.
와, 완전 채소 박사, 과일 박사네? 나는 돼지고기, 쇠고기, 닭고기 이 세 개밖에 모르는데. 하긴 채식을 원하는 사람의 인권도 있는데 여태 고기가 들어간 급식만 나왔잖아.
맞아. 다른 사람의 인권을 존중하는 것도 중요해.
지금까지 살펴봤던 것처럼 지구 온난화로 전 지구가 재난을 겪고 있어요. 과도한 육식을 줄이고 국내산 농축수산물을 이용하고 채식을 한 주 한 번이라도 다 같이 한다면 내 몸도 건강하고 건강한 지구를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는 출발이 될 거예요. 해볼 수 있겠죠?
네, 이제부터는 한 주에 한 번 채식을 하면서 계절의 소중함, 지구와 자연의 소중함, 농부분들의 소중함을 기억해봐야겠어요.
오, 대단한데?
채식 급식으로 다양한 채소와 과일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채식을 하면서 과도한 육식도 줄이고 지구도 지킬 수 있습니다.
한 주에 한 번은 채식을 해보자.
채식을 하면서 지구와 농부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